이제 시작입니다. <laughs> 자, integral sin x. 사인 적분하면 얘 너무 쉽죠? 뭐예요? 마이너스 코사인. 학교 시험에서 부정적분인지 정적분인지 가져다가 정확하게 서술형 답 쓸 때 C 안 붙여서 틀리지 마시고, 그리고 C를 작성한 경우는 서술형의 경우는 단 C는 적분상수. 요거까지 wording 정확하게 가는 거 알죠? 요거 안 붙이면 보통 1점 정도 감점 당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단원이 정적분인지 부정적분인지 감점 안 당하게, 맨날 다 맞았다고 하는데 자꾸 1점, 2점 이상한 거 감점 내와서 그러지 마시고, 나머지는 이제 생략할 거긴 하지만 서술형에서 항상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그래서 사인 제곱 x dx 어떻게 한다고? 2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2x를 적분해서 2분의 1 x 빼기 4분의 1 사인 2x.
1 마이너스 2x
사인 세제곱은 어떻게 하더라? 사인 제곱이랑 사인으로 쪼개서 사인 제곱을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으로 고친 다음에 치환할 건데 뭘 치환하면 돼요? 코사인을 치환해야 증분으로 사인 x dx가 생기는 거 맞죠? 그래서 식이 치환되면서 1 빼기 t제곱에 마이너스 dt가 되면 적분해서 어떻게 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t 그리고 3분의 1 t세제곱에 원상복구 t에다 집어넣어서 최종 답은 마이너스 코사인 x 3분의 1 코사인 세제곱 x 플러스 c. 작년 서술형에서 기가 막히게 무슨 실수를 해온 친구들이 가끔 있었냐면 코사인 t, <laughs> 코사인 t 다, 자기 다 맞았다고 해놓고 똑같이 이런 어처구니 없는 걸로 자꾸 감점이 되더라고요. 항상 조심하자. 그리고 부분적분이나 삼각적분까지 들어가면 변수가 자꾸 바뀌어서 그냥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익숙한 x를 쓰거나 다른 문자를 쓸 때가 많은데 문자 제대로 썼는지 처음 출발하는 문자가 제대로 나왔는지 계속 체크하는 거예요. 그럼 코사인 x 적분하시면 sin x 플러스 c. 똑같이 코사인 제곱은
2분의
2분의
5
1 플러스 코사인으로 고쳐서 적분하면 2분의 1 x 4분의 1 사인 2x 플러스 c.
코사인 세제곱은 코사인 제곱에 코사인으로 고쳐서 코사인 제곱을 1 마이너스 사인 제곱으로 고친 다음에 뭐를 치환?
1 사인.
사인을 치환해서 코사인 x dx가 dt가 되면 1 빼기 t제곱 dt를 적분하는 거니까
t 3분의
t 빼기 3분의 1 t 세제곱 플러스 c라서
사인
사인 x 빼기 3분의 1 사인 세제곱 x 플러스 c 이렇게 되는 거 맞죠?
3분의
그럼 똑같이 탄젠트 적분하면 얘를 뭘로 고쳐서?
코사인분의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고쳐서 미분 적분의 관계. 코사인을 미분하면 원래 뭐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앞에 마이너스 빠지면서 ln 절대값 코사인 x. 절대값 안 붙이면 틀려요. 양수 보장 안 됐을 때 정확하게 절대값 써야 됩니다. 탄젠트 제곱의 경우는 단순하지. 일부러 여백을 이렇게 일정하게 안 줬죠. 짧은 거 최대한 짧게 가라고 이렇게 여백을 최대한 이렇게 줬는데 탄젠트 제곱은 뭘로 고쳐서? 시컨트 제곱 마이너스 1로 고쳐서 적분을 하면 탄젠트 마이너스 x 플러스 c. 탄젠트 세제곱 어떻게 하더라? 탄젠트 제곱이랑 탄젠트로 찢어서 시컨트 제곱 마이너스 1로 고친 다음에 분배해서 시컨트 제곱 탄젠트랑 탄젠트로 분리를 하고 따로따로 가는 게 편하죠. 그러면 앞쪽은 뭘 치환? 탄젠트를 치환하면 증분해서 시컨트 제곱, 탄젠트 제곱이 나오지 않나요? 탄젠트를 t로 치환하면 시컨트 제곱 x dx가 한 방에 dt로 바뀌니까 이게 조금 더 편하지 않나? <laughs> 네, 그래서 지금 앞쪽에 있는 거는 integral t dt가 되고 뒤에 있는 건 이미 위에서 완성해놨어. 빼기 빼기 붙어서 플러스 ln 절대값 코사인으로 벌써 정리가 되고 있고요. 앞쪽에 있는 것만 마저 적분해주면 2분의 1 t제곱이니까 탄젠트 제곱 플러스 ln 절대값 코사인 플러스 c가 되는 거죠.
그럼 똑같이 코탄젠트. 똑같지? integral 코탄젠트 x dx는 코탄젠트가 사인분의 코사인 2니까 ln 절대값 사인 플러스 c인 거지? 그럼 코탄젠트 제곱은 어떻게 고쳐요? 코시컨트의 제곱에서 1 뺀 거로 고쳐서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탄젠트 마이너스 x 플러스 c 맞지? 그럼 코탄젠트 세제곱은 옆에 거랑 또 똑같이 어떻게 가면 돼요? 제곱에 한 개로 끊어서 벌써 난 t로 바뀌었어. <laughs> 코탄젠트 제곱이랑 코탄젠트 한 개로 끊어서 코탄젠트 제곱을 뭘로 고친 다음에 코시컨트 제곱 빼기 1로 고친 다음에 그 다음 퍼트려서 분배해주면 코시컨트 제곱 코탄젠트 코탄젠트까지 가고 그 다음에 이제 뭘 치환? 앞에 거에선 뭘 치환? 코탄젠트만 치환하면 미분에서 뭐가 돼? 마이너스 코시컨트 제곱 dx가 dt가 되니까 이 식이 마이너스 t dt 그리고 마이너스 위에서 만들어놨던 거 ln 절대값 sin 들어오면 되죠? 앞쪽에 마저 적분하면 마이너스 2분의 1에 코탄젠트 제곱 빼기 ln 절대값 sin 플러스 c가 되겠습니다. 영재야 졸지 말고. 그러면 13번 똑같이 시컨트 갈까요? 지금 하고 있는 여기서 헷갈리는 게 있으면 안 돼요. 이거 헷갈리는 거 있으면 실제 실전 문제는 좀 더 응용된 건 진짜 못 풀어. 아, 이게 뭔 소린가 싶을 정도야. 자, 시컨트 갑니다. 시컨트는 수업 시간에 두 가지 방법으로 풀었었어. 정말 여러 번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얘를 코사인의 역수로 고친 다음에 푸는 방법도 있었고 시컨트 자체로 놓고 푸는 방법도 있었고 두 가지 방법이 있었죠. 시컨트 자체로 놓고 풀게 되면 분자분모에 뭘 곱해서?
시컨트 더하기
그치? 시컨트 더하기 탄젠트를 곱해서 시컨트 더하기 탄젠트를 곱해서 둘의 미분 적분의 관계 바로 볼 수 있지? 시컨트 미분하면 시컨트 탄젠트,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이니까 ln 절대값 시컨트 더하기 탄젠트 플러스 c로 그냥 계산이 끝나요. 근데 시컨트를 코사인의 역수로 바라보면 또 어떤 방법이 있어? 위아래 코사인 코사인을 곱해서 코사인 제곱의 코사인으로 볼 수 있고 또다시 코사인 제곱을 어떻게 고쳐서 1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라고 식을 고쳐주는 순간 치환적분인데 뭘 치환하면 되나?
사인.
사인. 사인을 치환하는 순간 코사인 x dx가 dt가 되는 거 맞죠? 분자가 증분이 될 거고요. 그래서 1 마이너스 t 제곱 분의 1 dt가 될 건데 얘는 어떻게 찢어지고 앞에 마이너스 뱉어내면서 부분분수 t 빼기 1, t 더하기 1로 그냥 한 방에 찢어지지 않고 상수 맞춰야 돼. 2분의 1. 부분분수 찢어진 두 칸 차이 때문에 2 나와야 되지? 그래서 2분의 1 빠져나오면 적분해서 마이너스 2분의 1에 ln t 빼기 1 빼기 ln t 더하기 1이니까 빼기를 나눗셈으로 합쳐서 t 빼기 1, t 더하기 1. 근데 t에다가 한 번에 그냥 넣어도 되는 거죠? 공간이 좁아서 그냥 한 줄 더 가려고. 마이너스 2분의 1 ln 절대값 sin x 빼기 1 sin x 더하기 1 플러스 c 이렇게 나오는 게 지금 시컨트의 적분이지. 그럼 그에 반면 시컨트 제곱은 이거 그냥 공식이죠? 뭘 미분해서 시컨트 제곱이 나온 거? 탄젠트. 그래서 탄젠트 플러스 c. 시컨트 세제곱 수업 때 언급한 적 없는 것 같은데 시컨트 세제곱 어떻게 해야 될까? 다른 거랑 지금 패턴이 똑같아. 시컨트 두 개 한 개. 두 개 한 개로 갈랐어. 근데 여기서 시컨트 제곱을 오히려 막 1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빼기 막 이렇게 더 고치면 더 지저분해지잖아. 1 더하기 탄젠트 제곱 이렇게 고치기보다는 여기서는 지금 안 쓰고 있던 적분 우리 계속 치환하고 있고 한데 다른 거 또 시컨트 제곱과 적분이 붙으면 할 만한 정보가 나오니까 바로 부분 적분하는 거야. 이게 아이디어예요. 지금 제일 뭔가 안 할 것 같은 나머지 하나가 부분 적분이야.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중에 안 되면 같은 동등한 함수여도 로다삼지가 아니어도 부분 적분을 하면 웬만하면 계산이 풀리는 경우가 많고요. 잘 알고 있는 정보 쪽을 적분하는 걸로 선택하면 끝났지? 그래서 바로 갑니다. 그정미적 하자. 그래서 시컨트. 시컨트 제곱 적분하면 탄젠트. 그리고 integral. 뒤늦게 시컨트를 미분합시다. 시컨트 미분했더니 시컨트 탄젠트가 돼서 지금 여기 탄젠트 하나 있었던 거에 탄젠트 제곱 이렇게 식이 바뀌어 버리겠네요. 그럼 여기서 또 이걸 부분적분을 또 할 수는 없고 탄젠트 제곱을 고칠 건데 탄젠트 제곱을 어떻게 고칠까? 이미 몇 차례나 썼어. 탄젠트 제곱을 적분하기 편한 꼴로 고치려면 시컨트 제곱 빼기 1이죠. 그럼 시컨트, 탄젠트, 그 다음에 여기는 시컨트 세제곱, 그리고 분배해서 시컨트로 갈게요. 우리 평소에 풀던 그 부분적분할 때 많이 나오던 그 패턴이야. 똑같은 거 두 개 나왔지? 그래서 뭐 하면 돼? 넘겨서 두 배니까 나누기 하면 돼. 여기서 동명처럼 식 끌어내서 최종적으로 integral 시컨트 세제곱 x dx는 2분의 1 붙여지고 시컨트, 탄젠트, 그 다음에 요거 위에서 이미 만들어놨는데 저거 중에 더 쉬운 쪽으로 갈까? ln 절대값 시컨트 탄젠트 플러스 c 이렇게 되는 겁니다. 괜찮나요? 그래서 형태가 조금 익숙하지 않은 형태 나온다? 고민하지 마시고 부분적분. 그러면 똑같이 16, 17, 18 똑같겠네요. 얘도 두 가지 방법 모델로 할 수 있죠? 지금 두 가지 방법으로 하면 사인분의 1을 위아래 사인 사인 곱한 거, 그냥 코시컨트 가면 필요한 거 위아래 곱한 거 계산한 거. 왼쪽에 있는 풀이 방법으로 가는 요거까지도 또 생각해서 두 가지를 다 가보자. 그러면 사인의 분자 분모에 사인 사인을 곱해서 사인 제곱을 1 빼기 코사인 제곱으로 고쳐서 코사인을 치환해서 1 빼기 t제곱에 마이너스 dt니까 마이너스를 주면 t제곱 빼기 1 분의 1 dt, 부분분수로 식 찢으면 2분의 1에 t 빼기 1 t 더하기 1로 진행되니까 적분해서 ln t 빼기 1 빼기 ln t 더하기 1 두 개씩 쌓아버리면 t 빼기 1 t 더하기 1 이니까 ln t에다가 코사인을 집어넣은 식의 형태로 정리되는 거 맞죠? 또는 처음부터 코시컨트로 유지하면 분자분모의 코시컨트의 짝꿍이었던 코시컨트, 코탄젠트의 합을 더해서 분배했을 때 부호만 차이 나니까 마이너스 ln 코시컨트와 코탄젠트의 합이 남는 모델이었던 거 맞지? 그래서 코시컨트의 제곱의 적분은 마이너스 코탄젠트 플러스 c였던 거고, 그럼 여기서도 똑같이 세제곱 두 개 하나로 끊어버리면 되겠네요. 코시컨트 제곱을 적분하기 편하니까 부분적분으로 그적, 미적 가자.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가만히 있으니까 코시컨트. 코시컨트 제곱 적분해서 마이너스 코탄젠트. 오케이. 빼기 빼기 때문에 부호 변했고, 이제 코시컨트가 미분되니까 또다시 한번 마이너스가 또 뱉어지고 마이너스 코시컨트의 코탄젠트. 이게 하나 있던 것 때문에 마이너스가 또 붙는 거고, 여기서 코탄젠트 제곱을
코시컨트 제곱 마이너스.
아, 근데 이거 코시컨트 미분? 아니다. 여기서 지금 치환적분에서 한 줄로 갈까 했는데 그렇게 치환해서는 안 나오네요. 네. 그래서 코시컨트, 그 다음에 여기는 얘네들이 코시컨트 제곱 빼기 1 이렇게 또 고쳐지는군요.
방금 옆에 거랑 패턴이 똑같습니다. 마이너스 코시컨트, 코탄젠트, 그리고 이 식이 분배되면서 integral 코시컨트의 세제곱 플러스 코시컨트 x dx니까 얘네 두 개 동류항처럼 서로 부딪혀서 코시컨트 세제곱 x dx는 2분의 1 깔리고 마이너스 코시컨트 코탄젠트 그리고 요거 적분인데 여기서 해놨던 거 마이너스를 또 주고 ln 절대값 코시컨트 코탄젠트 플러스 c가 문제의 답이 되겠군요. 그래서 지금 치환적분을 쓰든 부분적분을 쓰든 해서 계산을 할 수 있다가 요령입니다. 네 개를 하고 끊을게. 19번부터 24번까지 다 비슷하게 생겼는데 전혀 다르죠? 자, 19번 1 더하기 2의 x제곱 분의 1 어떻게 되나? 뭐 해야 되죠? 2의 x제곱을 t로 치환. 치환적분 해주시면 2의 x제곱 dx가 dt가 되고 그게 지금 t, 그러니까 integral 1 더하기 t 그리고 dx는 t분의 1 dt로 바뀌니까 자연스럽게 부분분수로 끊어지는 모델이 다시 나오는 거지. Ln t 나누기 t 플러스 1인 건데 지금 치환해놓은 t가 지수가 양수인 게 확실해서 얘는 절대값을 벗기고 나옵니다. 2x, 2의 x제곱 더하기 1 플러스 c. 학교 선생님이 좀 깐깐한 선생님이면 절대값 벗길 수 있는 것도 안 벗기면 또 감점을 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양수가 확정되는지 아닌지 신경 쓰면서 가야 돼. 그러면 부호가 그냥 마이너스로 바뀌었지만 흐름은 똑같죠? 똑같이 그냥 뭐 하면 돼? 2의 x제곱을 t로 치환해서 2x dx가 dt가 되겠다. 이게 그냥 t. 그러니까 integral 1 마이너스 t의 t dt가 되는 거면 이번에는 마이너스 앞으로 뽑아내고 연속된 수 중에 작은 게 t-1죠? 큰 게 t 이렇게 되는 거니까 적분을 하면 t 빼기 1 t가 돼서 이번에는 1을 빼는 바람에 양수가 확정 안 되고 있어서 절대값을 벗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절대값을 정확하게 쓴 상태로 식을 정리해 주셔야 돼요. 그럼 21번 얘는 어떻게?
2x.
위아래다가 2의 x를 곱해서 2의 x 더하기 1, 2의 x 이렇게 만들면 뭘 치환? 분모. 분모랑 분자랑 미분 상태 딱 그대로. 한 번에 갈까요? Ln.
2x.
이번에도 절대값 안 씌워지고 벗겨지죠? 2의 x제곱 플러스 1 플러스 c가 됩니다. 그럼 똑같이 여기도 위아래 2의 x승을 곱해서 2의 x제곱을 다 곱한 형태가 됐으니까 똑같이 미분해서 그대로 나오는 폼 때문에 ln이 맞는데 이번엔 절대값을 달고 있어야 되는 게 차이네요. 그러니까 지금 생긴 게 살짝살짝 다른데 결과가 조금 달라. 그래서 이거를 정확하게 기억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5분인데 10분 쉬었다가 다시 쉬고 할게요.